안녕하십니까. 맹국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에스엔에스 방송 등에서 명지국제신도시 아파트 사지 말라는 방송을 보고 이를 반박하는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시 구별 인구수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현재 부산시 인구는 삼백사십육만 육천오백육십삼 명입니다. 부산시의 인구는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부산시 인구는 전년 대비 총 이만 칠천사백오십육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구별로 인구수가 가장 많은 구는 해운대구로 사십일만 사천육백십일 명입니다. 가장 인구수가 적은 구로는 중구로 사만 사천팔백오십이 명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이 해운대구는 인구가 삼천삼백십팔 명이 감소하고 강서구, 강서구는 육천사백삼십칠 명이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래구가 사천칠백육십오 명이 증가했습니다. 대부분의, 대부분의 구는 감소 추세지만 특히 강서구의 증가폭은 상당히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켜봐야 할 부분이 연령 분포입니다. 강서구는 유소년 인구가 가장 많고 노령층이 가장 적은 구입니다. 한마디로 젊은 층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젊은 도시입니다. 명지국제신도시 아파트 투자에 대해 브리핑하면서 인구 통계를 살펴보는 것은 도시의 성장과 인구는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감소하는 도시는 쇠락하는 도시이고 증가하는 도시는 발전하는 도시입니다. 부산시가 인구수가 감소하고 있지만 인구가 증가하는 구는 강서구, 동래구 정도입니다. 연제구, 동구도 증가 추세이지만 천 명 정도로 증가폭에서 강서구와 비교되지 않습니다. 세종시가 인구수의 증, 증가가 가장 가파르고 있는 도시이고 아파트 상승, 상승폭도 큽니다. 인구 증가와 아파트 가격과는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은 신항만, 그리고 녹산공단, 미암산단, 국제물류단지 등 산업단지가 지속적으로 들어서고 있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부산에서 공단이 증설되는 유일한 곳입니다. 거가대교 개통과 창원 부산 도로 개통으로 타 지역에서의 인구 유입도 꾸준합니다. 향후 제이 신항만도 들어설 예정이고 가덕도 신, 신공항 이슈도 남아, 아직까지는 남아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남해 고속도로, 거가대교, 경부고속도로 등 사통팔달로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합니다. 김해공항도 인접해 있습니다. 현재 오션시티 만세대 그리고 명지국제신도시 만 오천 세대 이상이 입주해 있습니다. 향후 지금보다도 훨씬 많은 사만 오천 세대 이상의 아파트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전부 입주하게 될 경우 부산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인구수를 보유하는 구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인구수의 증가는 인프라 구축의 필수 요건입니다. 젊은 세대가 거주하는 도시로 자체적으로도 출산율이 제일 높고 다른 곳에서의 유입도 활발한 곳이 명지국제신도시입니다. 한마디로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에스엔에스 등에서 허벌판 명지국제신도시에서 집 사지 말라고 하는데 명지국제신도시에 아파트 사서 손해본 사람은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대부분이 이익을 본 곳이고 투자에 성공한 곳입니다. 명지국제신도시 초기에는 거의 미분양으로 대부분 쭈쭈비 수준에서 투자를 했지만 동네 등 도심지에서 몇백 대 일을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투자라는 것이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을 따져야지 전체적인 오름, 오름폭만 따져서는 안 됩니다. 아시다시피 명지국제신도시는 초기에 계약금 천만 원으로도, 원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곳이었고 도심에서 억대의 프리미엄을 주고 투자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도심에서 분양권 한 개를 살 때 명지국제신도시에서 열 개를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분양권 시장은 노다, 노다지 시장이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는 <clears throat> 서른네 평 삼억 사천만 원에 분양된 아파트가 입주 후 일 년도 안 돼서 이억이 오른 아파트도 있습니다. 맹지 포스, 포스코 더샵은 프리미엄이 이억 오천 이상을 형성하는 곳도 있습니다. 결코 아파트 시장만 놓고 볼 때 무시할 수 없는 곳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십 퍼센트가 손실을 보지 않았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공택지로 분양가가 저렴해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덕천동 포레나가 삼십 평이 사억 정도에 분양되었는데 경쟁률이 팔십팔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명지국제신도시 서른네 평이 사억 정도라면 향후에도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부산 어디서도 서른네 평이 사억 이하로 분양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명지국제신도시는 포스코 입주 후 최소 삼 년 정도는 입주 물량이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반기 분양될 에코델타시티 분양 아파트 서른네 평도 사억 이하로 분양되기는 힘들 것으로 예측합니다. 명지국제신도시 이 단계는 최소 삼 년 후 정도에 분양할 것이므로 공백기가 있고 분양가도 지금보다는 훨씬 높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이러한 추측의 근거는 명지국제신도시 일 단계 토지 보상보다는 훨씬 더 많은 금액으로 토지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유에서입니다. 결과적으로 코로나 사태와 포스코 입주로 주춤하는 올 상반기가 가장 절호의 투자 타이밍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인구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아직 가덕도 신공항 이수도 있고 발전하는 도시 명지국제신도시 아파트를 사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